내가 킥보드를 찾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. 삼천리자전거 스카바 500 접이식 킥보드인데 화이트 색상으로 디자인이 깔끔해. 무게도 4, 8kg이라서 아이들이나 성인도 편하게 탈 수 있어. 높이 조절이 가능해서 아이들이 성장해도 문제없고 미끄럼 방지 패드가 있어서 안전하게 탈 수 있음. 접이식이라서 차에 실기에도 너무 편리하고 스탠드까지 있어서 세워두기도 간편해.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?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. 내가 킥보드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. 엑스원드라이브 2 킥보드인데 색깔이 블랙이라 멋짐. 접이식이라서 이동할 때 간편해. 이 킥보드는 80kg까지 버틸 수 있어서 성인도 안심하고 탈 수 있어. 손잡이 높이는 3단계로 조절 가능해서 가족 모두가 함께 탈 수 있는 점도 짱임. 브레이크는 3가지 방식으로 안전하게 설계되어 있어서 초보자도 걱정 없이 탈 수 있어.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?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. 마이크로 킥보드 맥시T 디럭스 LED를 소개해볼게요. 아이들 위한 킥보드인데 핑크색이 정말 이쁘고 LED 바퀴가 밤에 빛나서 안전하게 타기 너무 좋습니다. 2, 5kg의 가벼운 무게와 60kg까지 버틸 수 있는 내구성 덕분에 아이들이 마음껏 탈 수 있어요. 그리고 높이 조절이 가능해서 초등학생까지도 쭉쭉 탈 수 있답니다. 이 킥보드는 핸들링이 정말 매끄럽고 방향 전환도 쉬워서 처음 타는 아이들도 금방 적응할 수 있어요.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? 저는 다시 사도 좋을 것 같아요. 추천합니다.